김현진의
노래교실 후!
우후! 안녕하세요. 국가대표 노래강사 김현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소가 아름다운 오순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언제나 청춘이고 싶은 이 재단입니다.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즐겁게 사는 엄경숙입니다.
후후!
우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네, 12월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네, 연말이네요.
그러니까요.
네, 그렇죠.
일주일 남았다고 봐야겠네요. 이제 거의 뭐, 네, 다
그렇네요.
연말.
가가지고.
네, 올 한 해 어떠셨어요, 여러분들?
올 한 해는 뭐 매년 그렇지만 다사다난했다.
네,
<laughs>
<laughs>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다사다난.
네.
지내고 보면 항시 정신없이 넘어갔던 것 같아요.
항시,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 다사다난함이 맨날 이렇게 좀 갱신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제가 볼 때
예.
네.
다사다난했다라고 표현하신 분들은 정작 한 거 없다는 거. 예, 예.
그래요? 아, 우리 한 거 많은데?
해놓은 게 있는 사람들은 뭐 이것도 했었고 저것도 했었고 하는데 별 딱히 생각이 안 나니까 그냥 아, 다사다난했다라고 넘어가거든요.
예. 예. 아니에요, 선생님. 저희 한 거 많아가지고 이거 다 얘기하면 이거 노래교실 끝나요.
아, 많아요? 아, 분량이.
시간이 끝나버려요.
아,
아, 1년 동안 노래 많이 배웠어요.
예. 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
노래는
아, 이게 모범 정답이었다.
1년 동안.
아, 우리 어머니.
그렇네요.
배운 노래가 많다.
아, 배운 노래가 너무
노래교실인데
네,
많았어요.
아유.
정답.
예.
아, 그리고
그게 정답이었네.
<laughs>
1년간의 저희 노래 실력도 조금 좀 많이 up 되지 않았나 싶어요.
조금.
확실한가요?
<laughs>
저는 솔직히 처음에
확실합니까? 예.
예.
비하면 진짜 일취월장했다고 말씀을 해주세요, 얼른.
아하. <laughs> 이게
<laughs>
<laughs>
보통은 그 얘기를 저나 제가 해야
네.
네.
맞아요, 맞아.
그렇지, 그렇지.
되는데 본인이 본인 입으로 우리가 노래 실력이 많이 는 것 같아요.
아, 그러게요.
이런 거는. 뭐, 아니, 괜찮습니다. 정말 제가 봐도 많이 늘었어요.
아, 인정합니다.
인정함.
그래요?
네.
어머님들이,
감사합니다. 우후.
아, 네. 또 어려.
어머님들 스스로는 어떠세요? 좀 실력들이 많이 느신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네.
<laughs>
<laughs> 제가 볼 때는 약간 뻔뻔함이 좀 는 것 같아요.
네네. 예, 예.
이제 자신감, 이게 뻔뻔함이에요.
아, 그럼요. 뻔뻔함이죠. 예.
<laughs> 네. 자, 아무튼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2017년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마무리하는 노래로 오늘은 어떤 노래 배워봅니까?
네. 자, 오늘은 이 노래는 이번 달이 지나면 부르기가 조금 애매해지는 노래입니다.
아, 그래요?
왜냐하면 제목에 12월이 들어갑니다.
아, 진짜 애매하네.
그렇죠.
아,
12월의 남자라는 곡인데요. 이 제목에 이게 딱 특정 숫자가 들어가니까 12월에 아니면 다른 날은 부르면 조금 이상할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12월의 남자, 어떤 뜻일까요?
그러게요.
12월의 남자.
12월의 남자.
네, 12월에 뭐 만났던 남자일까요? 아니면 12월에 헤어진 남자일까요?
그럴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고.
왠지 12월이라고 하니까 헤어짐에 좀 가깝지 않을까.
예.
우리 유라 씨가
헤어짐에
예.
네.
왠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12월에 헤어져 본 경험이 있구나. 아, 그거 아니에요?
왜 그래요? 또 몰아간다, 또.
네, 몰아간다. <laughs> 추적 60분인가요?
아, 아니, 꼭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이 거의 다
몰아가기로. <laughs> 네.
맞아요.
경험담이더라고요.
아, 얼른 얼른 나오는 게.
몰아간다, 또
네.
예.
희한하게도 희한하게. 어떻습니까, 선생님? 이게 진짜 그겁니까?
네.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네.
아, 넘어가요?
<laughs> 자, 이청의 12월의 남자는 12월에 헤어진 남자 맞습니다.
네. 헤어진 남자.
네, 그러니까 촉이 맞았어요, 유라 씨가.
어.
네.
어허.
근데 대부분 12월에 뭐 어느 날 만났다 이런 거를 노래로 만들진 않죠. 보면 이별 노래는 뭐 헤어진 날짜가 중요하죠.
맞다.
언제 헤어졌었다라는 게 기억에 남는 거죠.
보통 봄에 이렇게 봄꽃처럼 다가왔다, 뭐 이런
만나서?
그렇죠.
식으로 봄바람처럼 다가왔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니까 맞네요.
네. 네, 가사를 보시면 꽃이 피듯 사랑이 왔는데 하얀 눈을 맞으며 그 사람이 떠납니다. 네, 하얀 그대 발자국만 남기고 떠나버린.
어.
겨울에 헤어졌으니까 얼마나 더 쓸쓸하고 춥겠어요. 네, 이 겨울에 더 외롭잖아요, 싱글들은.
그러게요.
네.
여러분 어서 어떠세요?
외롭죠.
겨울 내내
겨울에
예?
힘들겠네요.
어쩌세요?
아우, 진짜 너무 추워요.
지금 사랑 씨 이렇게 혼자 스스로 팔짱 끼고 있잖아. 혼자. 이게 연인들은 같이 팔짱 끼는데 혼자 포옹하고 있잖아.
추워가지고 혼자 포옹하잖아요. 혼자 이렇게 혼자 포옹,
그러지
그러니까.
혼자 포옹.
마요.
<laughs>
<laughs>
당신도 혼자잖아요. 왜?
저는 그냥 이렇게 하진 않거든요. 이렇게 호응을 혼자 하진 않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laughs>
얼마나 추운데 집에 혼자 들어가면.
<laughs> 그렇죠. 혼자 얼마나
<laughs>
아,
추운데.
그 마음은 알죠.
길거리에서 보면 연인들은
예.
예.
서로 겨드랑이 밑에다 손 놓고 있잖아요.
왜 저래, 왜 저래요, 왜 저래,
아, 왜 그래, 진짜.
진짜 왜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진짜.
그래?
아유, 네.
아니, 봤다고요.
에,
<laughs>
어,
그 연인들은 따뜻한가 몰라도 우리는 열불나죠.
진짜. 그렇죠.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럴 필요 없는데.
열불 납니다.
자, 아무튼 우리 이청 씨의 12월의 남자.
네.
자, 12월에 떠난 남자를 그리워하는 그 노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꽃이 피듯 사랑이 왔네. 눈꽃처럼 빛나던 사랑, 우리 사랑 영원하자던 12월의 그 남자. 오늘처럼 눈이 내리면 그대 모습 생각이 나요. 따스하게 나를 감싸던 12월의 그 남자. 하얀 그대 발자국 저 멀리 사라져가고 하얀 눈을 맞으며 그대 찾아 울고 있었지. 하얀 눈이 내리네. 그 사람 잊지 말라고. 12월에 그 남자가 생각이 나네요.
꽃이 피듯 사랑이 왔네. 눈꽃처럼 빛나던 사랑, 우리 사랑 영원하자던 12월의 그 남자. 오늘처럼 눈이 내리면 그대 모습 생각이 나요. 따스하게 나를 감싸던 12월의 그 남자. 하얀 그대 발자국 저 멀리 사라져가고 하얀 눈을 맞으며 그대 찾아 울고 있었지. 하얀 눈이 내리네. 그 사람 잊지 말라고. 12월에 그 남자가 생각이 나네요. 12월에 그 남자가 생각이 나네요.
우후.
오.
아, 좋네요.
네, 겨울 느낌도 나고, 딱히 우리가 사실 겨울 노래가 그렇게 많이 있긴 있는데 우리가 아는 노래가 겨울 노래 뭐 알아요? 그러면 뭐 있어요? 겨울 노래.
겨울아이.
눈이 내리네.
겨울아이.
그 겨울의 찻잔.
첫눈이 온다고요.
아, 찻집이죠. 네, 그 겨울에 찻집.
찻집.
이건 제가 봤을 때 조용필의 그 겨울의 찻집과 노고지리의 찻잔이라는 노래가 섞였어요.
<laughs> 아, 네. 아니, 순간, 네. 섞어진 거죠.
예, 콜라보를
그러니까 지금.
죄송합니다.
했어요.
네.
죄송합니다. 네.
예.
네.
<laughs> 민망하네요.
노래를 너무 많이 알다 보니까 이게.
<laughs> 그 겨울에 찻잔.
예.
네, 좋습니다.
<laughs> 이번에 하나 한번 내세요, 한번.
<laughs> 아, 뭔가 지금, 유라 씨가 뭔가, 번뜩이 순간, 야, 내가 아는 노래라고 했는데, 좀
예, 그 겨울의 찻잔으로 한번 내세요. 예. 예.
제가 얼마나 눈빛을 보냈는데, 뭐 아닌 건
민망할까. 아, 미안해요, 진짜. 이게,
아니요.
아니니까요.
예, 아닌 거는 딱 집어주셔야 돼요.
제가 순간 놀랬다가, 찻까지 그 겨울에 찻까지 좋았는데, 잔 내서 깼다는 거.
예.
아, 미안해요.
어쨌든 그 겨울이요.
<laughs> 자, 그 겨울에 찻집, 눈이 내리네,
네. <laughs>
예.
뭐, 그렇죠. 그 다음에 뭐, 하얀 눈이 내리네, 예전에 뭐, DJ 덕에 뭐 그런 노래, 뭐, 그런, 이게 겨울에 많이 나오는 노래들이 사실은 있었죠.
아,
뭐 캐롤 말고는 또 특별히 우리가 겨울에 이렇게 겨울 느낌 나는 노래는 없었는데,
많진 않은 것 같아요.
겨울 느낌 나.
그렇죠.
예.
근데 선생님 이 노래 끝나면 눈이 내리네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네.
갑자기 듣고 싶어요.
아, 저한테 갑자기 진짜 하시는 거야. 오늘 왜 이러실까? <laughs> 네.
선생님은 오늘, 예, 강사님으로 오셨는데.
아, 너무 멋지셔요.
네, 그럼 차라리 오늘 눈이 내리는 할 걸 그랬는데, 예, 근데 이제 혹시 이제 운전하신 분들이, 아, 왜 지금 운전하는데 눈 내리라고 지금 뭐 고사를 지내는 거야 할까봐 그냥 짧게 할게요.
<laughs> 예. 네. 그럴 수 있어요. 예.
눈이 내리네 당신이 가버린 지금 눈이 내리네. 그 다음은 가사를 몰라요.
지금 여러분께서는 김현진의 노래교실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laughs> 네. <laughs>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12월의 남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꽃이 피듯 사랑해. 우리 이청 씨의 목소리가 좀 야릇하죠. 뭔가 섹시하면서도 허스키한 그런 목소리인데요. 꽃이 피듯 사랑이 왔네. 해볼게요. 시작.
꽃이 피듯 사랑이 왔네.
꽃이 피듯 사랑이 왔네.
눈꽃처럼 빛나던 사랑. 시작.
눈꽃처럼 빛나던
눈꽃처럼 빛나던 사랑.
우리 사랑 영원하자던. 시작.
우리 사랑 영원하자던.
영원하자던
영원하자던.
12월의 그 남자.
12월의 그 남자.
자, 리듬이 없으니까 좀 힘들죠. 자, 리듬 따볼게요.
네.
갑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꽃이 피듯 사랑이 왔네. 눈꽃처럼 빛나던 사랑, 우리 사랑 영원하자던 12월의 그 남자. 오늘처럼 눈이 내리면. 시작.
오늘처럼 눈이 내리면.
자, 어떻게 불러보다 보니까 비슷비슷하죠.
네.
패턴이. 앞에 첫 글자를 늘려서 부릅니다. 오늘처럼, 오늘처럼이에요.
오늘처럼,
오늘처럼 눈이 내리면. 시작.
오늘처럼 눈이 내리면
오늘처럼 눈이 내리면
그대 모습 생각이 나요. 시작.
그대 모습 생각이 나요.
그대
따스하게 나를 감싸던
따스하게 나를 감싸던
12월의 그 남자.
12월의 그 남자.
자, 이런 식이에요. 꽃이 피듯 사랑이 왔네. 눈꽃처럼 빛나던 사랑, 우리 사랑 영원하자던. 앞글자에서 길게 당겨서 부르고, 그 다음에 앞글자 당겼으니까 세 번째, 네 번째 글자를 빨리 붙여줍니다.
네.
꽃이 피듯, 눈꽃처럼, 우리 사랑, 이런 식으로 패턴이 같다는 거.
처럼 사랑.
자, 지키면서 불러볼게요. 갑니다. 준비. 둘, 셋, 넷. 꽃이 피듯 사랑이 왔네. 눈꽃처럼 빛나는 사랑, 우리 사랑 영원하자던 12월의 그 남자 오늘처럼 눈이 내리면 그대 모습 생각이 나요. 따스하게 나를 감싸던 12월의 그 남자. 그렇죠. 중간에 한 번만 패턴이 바뀌어요. 그대 모습이 그대 모습이 아니라 그대 모습, 여기만 한번 시작. 그대 모습 생각이 나요. 따스하게 따스하게 나를 감싸던 12월의 그 남자. 그렇죠. 보니까 12월에 그 남자라고 하는 거 보니까 두 개 다 의미가 있네요. 12월에 만난 거죠.
네. 아하.
네, 눈꽃처럼 빛나던 사랑이니까 겨울에 시작한 사랑을 그러니까 한 1년 간 거죠.
겨울에 끝냈어.
그러니까.
아이고, 1년밖에 못 갔네.
지나서. 1년 가서 또 12월에 떠나갔나.
아니, 왜 웃으세요?
네.
비슷한 경험이 <laughs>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알겠습니다.
12월은 아닌 걸로.
네.
네, 12월은 아닌 걸로.
12월은 아닌 걸로.
네.
그만합시다. 12월 자꾸.
<laughs> 자, 12월에 그 남자.
네.
자, 이 남자는 어떻게 떠났냐? 하얀 그대 발자국 저 멀리 사라져가고. 이게 우리 그 모습을 상상해 보면 뮤직비디오 같은 데 보면 눈밭에 그 사람이 걸어간 발자국만 지금 남아 있는 거죠.
아.
그런 거죠?
오.
네, 진짜 쓸쓸하다.
이렇게 사라지고 발자국만 지금 딱 남아 있는, 네, 그런 건데. 근데 이제 그 예전에 어떤 뭐 무슨 뭐 추리소설 보면 뭐 오는 발자국이 없이 가는 발자국만 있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무서운
네, 아, 무서워.
아, 갑자기 <laughs> 선생님.
<laughs> 무슨 산장에 뭐 살인 사건이 났는데 범인의 발자국이 찍혔는데 들어오는 발자국은 없는데 나가는 발자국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우, 갑자기 섬뜩해지네. <laughs>
그러니까요.
예.
알고 보니까 신발을 뒤집어 신고 뭐 이렇게 거꾸로
아하.
아하.
걸어갔다는 뭐 그런, 뭐 그런 얘기했었는데, 자, 우리가 하얀 눈밭에 보면 괜히 그냥 하얗게 있으면 그냥
일부러 그렇게.
내 발자국 내고 싶어요.
뭐 발자국 꼭 찍어보잖아요.
내가 먼저 처음으로.
그렇죠. 어떤 분은 이렇게 그 러브 스토리인가요?
내 발자국 내고 싶어.
그 영화에서처럼 뒤로 벌러덩 누워가지고 이게 예,
아.
이렇게.
그거 한 번쯤 다
<laughs>
야, 네, 유라 씨 많이 해봤네.
해봤죠.
이
옛날에.
예.
팔을 양팔을 막 벌리면서. 네.
스키장에 안 좋은 추억이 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laughs> 이게 해볼 건 지금 다 해본 거예요. 12월에.
안 해본 척 하는 거죠.
<laughs> 자, 그렇죠.
<laughs>
하얀 그대 발자국입니다. 시작.
하얀 그대 발자국
그리고 첫 소절이 높아요. 하얀 그대 발자국 저 멀리 사라져가고. 다시 시작. 저 멀리 사라져가고 하얀 눈을 맞으며.
저 멀리 사라져가고
시작.
하얀 눈을 맞으며
그대 찾아 울고 있었지. 시작.
그댈 찾아 울고 있었지.
하얀 눈이 내리네. 시작.
하얀 눈이 내리네.
그 사람 잊지 말라고.
그 사람 잊지 말라고.
12월에 그 남자가 생각이 나네요. 다시 시작.
12월에 그 남자가 생각이 나네요.
그 남자가
자, 음이 뒤에 또 빠지는 부분이 좀 있어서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예. 많이 어렵습니다.
하얀 그대 발자국 시작.
하얀 그대 발자국.
이게 하 하면서 뱉어내셔야지. 하 이렇게 끌고 올라가면 안 돼요.
예.
하얀 하고 뱉어 시작. 하얀 그대 발자국 저 멀리 사라져가고 하얀 눈을 맞으며. 네, 사랑 씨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에요? 누가 보면
아니, 뱉으라고 해가지고 뱉었더니 나네요, 음이.
예, 예, 나긴 나는데 누가 저기 방송 들으시면 무슨 태권도 하나 하이야 하이야.
예. 아, 이렇게 하면 안 나.
네, 해보세요.
이렇게 해야 돼요.
자, 임사랑 씨 시작.
하얀 그대 발자 나잖아요.
그렇죠. 주먹을 쥐고 하이야 무슨 격파 시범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주먹을 딱 쥐니까 나잖아요.
네, 괜찮아요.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하이 하이 아니요, 아니요.
자, 한번 유라 씨가 한번 해보세요.
아, 옆에서 좀 해보세요. 예.
하얀 그대 발자국 시작.
과감하게. 과감하게.
과감하게 시작.
하얀 그대 발자국 저 멀리 사라져가고.
둘, 셋, 넷. 헤이.
음이 아닌데.
아니.
하얀 눈을 맞으며 도와주세요. 시작.
하얀 눈을 맞으며
그대 찾아 울고 있었지. 시작.
그대 찾아 울고 있었지.
둘, 셋, 넷. 하얀 눈이 내리네. 그 사람 잊지 말라고. 12월에 그 남자가 생각이 나네요. 박수. 네, 12월에 떠난 그 남자. 네, 이제 잊고 2018년에는 새로운 사랑을 만나야죠.
네. 새로운 사랑 만나야죠.
네, 12월에 땅 12월의 남자라는 의미가 가수님이 얘기하는데 이제 마지막 내 생의 마지막 남자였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오?
마지막, 그러면 새로운 사랑이
네, 마지막 사랑.
그럼 어떡해요?
없다라는 거잖아요.
글쎄요, 이게 그 정도로 사랑했다 뭐 이런 건가요?
있어야죠.
네. 근데 사실 뭐 사랑의 마지막이 있나요?
<gasps>
또 뭐 끝나면 또 새로운 사랑이
약간 뭐 끝사랑 이런
아, 그 순간만
꽃이 피듯이.
느낌을 담은 것 같은데.
마지막 남자.
그 순간만.
아, <laughs> 그 순간만.
<laughs>
아, 이 순간만큼만.
그렇게
만큼은
아, 예.
사랑을 했다 뭐 이런 뜻이겠죠. 마지막
예.
그래요, 그래요.
사랑처럼 1월.
열렬하게
네.
이런 사랑은 없을 거라 그런 생각을
사랑했던 그 남자.
그러니까 이제 12월의 남자로 끝나고 이제 1월의 남자가 나타나는 거죠.
했겠.
1월의 남자, 2월의
<laughs> 그렇죠.
후속곡으로.
2월의 남자, 3월의 남자 하면서 네.
남자, 3월의 남자, 이렇게 계속 이렇게.
돌고 돌면서
<laughs> 예?
저는 한 5월 남자쯤 할게요. 아니요.
5월 남자.
<laughs>
<laughs>
아,
예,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빨리
네.
사랑하시고요.
우리 반주에 맞춰서 불러봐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반주 불러보겠습니다.
<laughs> 네.
자, 경쾌하게 리듬을 타면서 자, 난난난난 하나 둘 쉬고 짠짠짠 셋 넷. 꽃이 피듯 사랑이 왔네. 셋 넷. 눈꽃처럼 빛나던 사랑. 셋 넷. 우리 사랑 영원하자던 12월의 그 남자 오늘처럼 눈이 내리면 셋 넷. 그대 모습 생각이 나요. 셋 넷. 따스하게 나를 감싸던 12월의 그 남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하얀 그대 발자국 저 멀리 사라져가고 하얀 눈을 맞으며 그대 찾아 울고 있었지. 하얀 눈이 내리네. 그 사람 잊지 말라고. 12월에 그 남자가 생각이 나네요. 뚜뚜루뚜루루루루. 자, 한 번 더 꽃이 피듯. 하나 둘 셋 넷. 꽃이 피듯 사랑이 왔네. 눈꽃처럼 빛나던 사랑 우리 사랑 영원하자던 12월의 그 남자 오늘처럼 눈이 내리면 그대 모습 생각이 나요. 따스하게 나를 감싸던 12월의 그 남자. 짠짠짠 셋 넷. 하얀 그대 발자국 저 멀리 사라져가고 하얀 눈을 맞으며 그대 찾아 울고 있었지. 하얀 눈이 내리네. 그 사람 잊지 말라고. 12월에 그 남자가 생각이 나네요. 12월에 셋. 12월에 그 남자가 생각이 나네요. 박수.
아,
가사는 슬픈 노래인데, 네, 슬픈 노래인데 음악이 너무 경쾌해서 네, <laughs> 신나게 불러봤습니다.
네. 멜로디는 진짜 신나네요. 예.
네,
12월의 남자 이청의 노래 잘 배워봤습니다. 오늘도 세 분 어머님 그리고 선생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희는 여기서 3부 마치고 4부로 넘어가겠습니다.